부천시 중심부에 위치한 원미종합시장은 1985년 원미구 원미 일동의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재래시장으로 양귀자 소설 원미동 사람들의 주요 배경지입니다. 소설 속 풍경은 사라지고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되어 현대화 시설로 보수되었습니다. 부천문화재단 마을미디어의 원미종합시장을 소개하기 위해 박정용 상인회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.
상인은 지금 101개 점포에 지금 종사자들하고 상인들하고 한 300여 명이 되죠. 그 진달래 축제나 그 벚꽃 축제에도 저희들이 많이 그 홍보를 하고요. 다문화 가정들 지원도 많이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. 정도 많고 사랑이 넘치는 원미종합시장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거의 한 40년 됐어요. 처음에는 고생 많이 했죠. 왜냐면은 비 오는 날 우산 쳐놓고 하고 이렇게 앉아 있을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의자 놓고 난로 피고 이렇게 장사를 하다가 여기 원미시장에 이거 잡곡하고 곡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시작을 했었어요. 저희 집 손님은 한 번 오시면 영원한 고객이에요.
원미시장은 정이 많은 시장입니다.
원미시장은 정이 많은 시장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세요.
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저희는 반찬을 직접 손수 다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손님들의 건강까지 챙겨가면서 예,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원미시장 화이팅!
밀키트 전문점이에요. 다양한 양념과 고기를 직접 조리해서 드실 수 있게 만드는 식품을 만드는 밀키트도 하고 있고 햄과 소시지 이런 떡갈비까지 직접 다 만들고 있어요.
저희 고깃국은요, 제가 이름을 명칭하기를 고깃국이라는 게 고기 요리를 다양하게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을 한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앞으로 더 오시면 더 다양한 메뉴의 고기 요리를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정이 넘치고 원미시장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. 파이팅!
아, 저희 가게는 원조 찹쌀 순대입니다. 그리고 순댓국하고 소머리 모든 <laughs> 음식이 그냥 전문으로 제가 최선 다 맛있게 그냥 하고 있습니다. 아, 35년 동안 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세요. 맛있게 해드릴게요.
여기 산 지가 약 한 10년이 넘었어요. 제가 알기로는 원미시장이라는 데가 지금 제가 10년 가까이 됐거든요. 그리고 이 주변에 살다 보니까 아주 매일 내용하다 하죠. 그리고 손님분들이 늘 어디에 오나 가족처럼 대해주고 이런 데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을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이 원미시장의 영향은 물론 모든 뭐 야채나 기타 모든 것 물건들이 굉장히 좋고 싸고, 하지만 그거보다 저는 더 좋은 게 뭐냐면 상인 한 분 한 분들이 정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이거를 좀 아주 원미시장의 좋은 점이라고 그래서 개인 고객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.
거의 매일 나와. 반찬가게도 좀 맛있고 괜찮아요. 네, 원미로 종합시장 화이팅! 원미 종합시장 화이팅!
원미시장 화이팅!
얼굴에는 미소 가득, 마음속엔 정이 가득, 두 손에는 사랑 가득, 장바구니 정성 가득, 미소 담아 정을 담아 좋은 것들 채워 정성을 담아 직접 방문도 오케이, 온라인 장보기도 오케이. 언제든지 놀러와요 원미종합시장.